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좀 도발적일 겁니다. 하나님이 관종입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제목만 듣고 설교를 안 들으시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대하 36장 14절에서 21절입니다. 제사장의 어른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본받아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 사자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며 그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로 그 백성에게 미쳐서 만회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저희를 다 붙이심에 저가 와서 그 성전에서 칼로 청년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백발 노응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기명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을 헐며 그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 모든 귀한 기명을 회파하고 무릇 칼에서 벗어난 자를 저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주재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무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응하였더라. 여기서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15절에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 사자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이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게 왜 오늘 하나님이 관종입니까? 라는 제목과 일치하냐면요. 우리가 배운 지식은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를 버리지 않으신다. 끝까지 데리고 가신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이를 신학 용어로 우리는 견인이다. 성경에 없는 단어 견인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렇게 부르죠. 칼빈주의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면 그 열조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신 곳을 아끼사, 아꼈다, 귀히 여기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부지런히 그 사자들을 백성들에게 보내어 이르셨습니다. 부지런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권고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오히려 그 백성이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며 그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로 그 백성에게 미쳐서 만회할 수 없게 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견인이라고요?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를 버리지 않으신다고요? 여러분, 이 견인이라는 단어는 칼빈의 이중예정에서 나온 겁니다. 이중예정 여러 번 설명드렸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어떤 사람이 태어나기도 전에 어떤 사람은 그 천국으로 데려갈 사람 선택, 어떤 사람은 태어나기도 전에 버릴 사람 유기, 이렇게 창세전에 버릴 자와 데리고 올 자를 선택하셨다. 이게 칼빈의 이중예언인데요. 그래서 한번 그 데려가기로 창세전에 선택된 사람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켜서 데리고 가신다. 이게 견인입니다. 이게 성경적이라 우리가 믿고 있고, 지금 이게 한국교회의 뿌리 깊은 구원관입니다. 자, 그러나 성경을 보십시오. 만약에 칼빈의 이중 예정이 성경적이라면, 또 견인이 성경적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았잖아요. 엄청나게 큰 심판을 받았잖아요. 역대하 36장 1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저희를 붙이심에 저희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아끼셨던 그 백성입니다. 아끼셨던 그 백성들을 갈대아 왕의 손에 붙이심에 그 갈대아 왕이 와서 성전에서 칼로 청년을 죽이며, 하나님께서 아끼셨던 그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백발노웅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면 이 구절만 보면 이 사람들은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버리기로 작정한 사람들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중 예정이나 견인으로 보면 그렇게 해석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역대하 36장 15절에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신 곳을 아끼사, 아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사자들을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답니다. 말씀하셨답니다. 돌아와라. 그러면 안 돼. 우상 숭배하면 안 돼. 죄 지으면 안 돼. 돌아와. 자, 이중 예정에 따르면 하나님의 예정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인간이 거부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간이 거부할 수 없어. 그게 전적 타락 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유기되기로 결정되었어, 처음부터. 그래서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 그게 지금 한국교회에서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구원론입니다. 근데 그 논리가 맞다면 하나님은 무슨 짓을 해도 자신에게 올 수 없는 사람들에게 결과적으로 지금 오지 않았잖아요. 역대하에 보면 하나님이 아꼈던 그 백성들이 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하셨잖아요. 갈대왕의 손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그 논리가 맞다면 하나님은 지금 무슨 짓을 해도 자기가 올 수 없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는 쇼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본인께서는 나는 할 만큼 했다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셈이 되는 거죠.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두고 뭐라고 말하냐면요, 관종이라고 부릅니다. 관종 들어보셨습니까? 관심종자. 따라서 우리가 여전히 칼빈 교리를 성경적이라고 믿고 이중예정이 성경적이라고 믿고 견인과 전적 타락 이런 것을 성경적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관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어떤 관계인지 정녕 모르십니까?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야고보서 4장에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합리화를 하셔야 될 정도로 처음부터 심판받게 그렇게 예정해 놓으셔놓고는 내가 아껴서 너희들에게 선지자를 보냈어. 너희들이 말을 안 들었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심판받는 거야. 처음부터 유기하시고 작정하셨다면서요. 이게 그 내용이라니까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을 관종으로 만드는 거라니까요. 따라서 여러분 이중예정 믿으시면 안 되고요. 견인 믿으시면 안 되고요. 전적 타락 믿으시면 안 돼요. 그게 구원론의 교리처럼 우리들에게 받아들여지면 안 돼요. 그거는 칼빈 교리는 지금 하나님을 관종으로 여기는 겁니다. 관심종자로 여기는 하나님을 비하하는 굉장히 나쁜, 정말 비성경적인 게 아니고 반성경적인 구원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라도요, 끝까지 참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라도 지금 아끼시잖아요. 역대하 36장에 계속 강조하지만 15절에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그랬잖아요. 아무리 아끼셔도, 그래서 계속 경고하셔도 그 인간들이 그것을 거부하면 거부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은 심판을 명하십니다. 끝까지 참지 않으십니다. 저도 그렇고요. 저한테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실 뿐이지 죄인을 끝까지 참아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오래 참아주시는 것이지 끝까지 회개를 원하지 않는 죄인까지 회개의 영을 부으셔서 그를 완전 바꾸셔서 내가 선택했으니까 내가 데려갈 거야. 책임질 거야. 그러지 않으십니다. 이미 하나님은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그분이 지셔야 될 모든 책임을 다 지셨습니다. 모든 걸 다 끝내놓으셨습니다. 십자가로 완성됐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은 우리의 몫입니다. 회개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회개를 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죄에서 돌이키라고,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그래야 살 수 있다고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고요. 설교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확신이라는 교리에 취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 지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결단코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는 것이지 한번 선택했으니까 끝까지 데리고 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견인은 없습니다. 성경에 없습니다. 반성경적인 겁니다. 지금 당장 죄를 멈추고 그분께 자비를 구하는 회개를 하여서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칼빈 교리는 없습니다. 성경에 없는 반성경적인 구원론입니다. 부디 깨닫는 은혜가 이 시간 저에게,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관종입니까? 그 제목이 많은 사람들의 귀에 거슬릴 겁니다. 그러나 그 본래의 의미를 깨닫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귀에 두 귀가 울려서 마음에 찔림이 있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 시대에 잘못되어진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기독교 500년 동안 이어져 왔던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그 잘못된 교리가 하나님 부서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 우리가 어서 돌이켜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 제 자신이 먼저 깊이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공감될 수 있도록, 그들에게도 깨달음이 동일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